안녕하세요. 롤다입니다. 제가 어느덧 10번째 책을 가지고 왔어요. 바로 연애공작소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KBS 최강희의 볼륨을 높여요라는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연애코치 이명길 님이 코너를 맡아서 상담해 주셨나봐요. 그 내용들을 바탕으로 쓴 책인데 솔직히 좀 많이 오래됐어요. 2011년도 12년이 지났네요. <laughs> 근데 제가 이 책을 선택한 이유는 이제 실제 사례들이 많이 나올 것 같아가지고 그것들을 간접적으로 다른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책을 골랐고요. 사실 표지는 참 <laughs> 예쁘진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재밌게 읽고 여러분에게 도움될 만한 얘기 해드리려고 하고요. 어떤 분이 읽으면 좋을지 추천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어요. 상대방이 나 몇 살로 보여요? 라고 물어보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 예의상 두세 살 정도 젊게 보인다고 <laughs> 말해줄 순 있지만 요즘에 사실 이제 화장을 좀 진하게 하는 어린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나이가 많아 보이는 경우들이 있어요. 여자들 같은 경우에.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예상치보다 더 젊어 보이는 나이로 대답을 해주라고 하시네요. 예를 들어서 30살로 보이면, 아니, 25살로 <laughs> 보인다고 얘기해주면 좋다고 합니다. 그럼 안전빵으로 적당하게 상대방의 나이를 맞추거나 아니면 만약 노안이라도 <laughs> 상대방의 나이, 실제 나이보다 조금 더 젊게 대답할 수 있다라고 팁을 주셨어요. 제가 예전에 서점에 갔었던 적이 있는데 정말 풀 메이크업을 완벽하게 하신 어떤 여성분이 책을 고르고 있었더라고요. 근데 제가 진짜 깜짝 놀랐던 게 그 여성분이 중학생 문제집 코너에서 문제집을 고르고 계셨어요. <laughs> 정말 완벽한 메이크업을 하셨다는 뜻은 속눈썹 이렇게 붙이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막 붙이고 화장을 정말 화려하게 하셔가지고 최소한 대학생이다라고 생각했는데 중학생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또 대학생들도 워낙 어릴 때부터 화장을 하시니까 화장을 정말 예쁘게도 잘하시기도 하고 가끔 노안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자분들이 혹시 내가 몇 살로 보이세요? 라고 질문했을 때 실제로 보이는 나이보다 5살 정도는 어려 보이게 대답을 꼭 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laughs> 저도 이제 솔직한 편이라 예의상 나이를 대충 잘 맞추는데 그 나이보다 한 3살 정도 젊게 말해줬었거든요. 그랬더니 너무 실제 나이를 잘 맞추는 거예요. <laughs> 좀 젊어 보이게끔 대답을 해드려야 되는데 저도 이제 앞으로 5살 정도는 더 어려 보인다고 대답하는 사회생활을 하도록 하려고 합니다.
<laughs> 남자와 여자가 처음 만났을 때 이상적인 데이트 비용 분담률은 어떻게 될까? 보통 첫 데이트에서 남자분들이 대부분 비용을 많이 내시는데 여자분들이 어느 정도 분담을 해주면 남자 입장에서는 되게 센스 있는 여성이라고 생각을 한대요. 그래서 만약에 남자분이 마음에 들면 남자가 밥을 사줬을 때는 커피 정도는 여자가 꼭 사고 영화를 보여준다면 팝콘 정도는 계산을 해주는 게 센스라고 하십니다. 저 같은 경우는 비슷한 사회생활을 하고 만약에 소득 수준이 비슷하다면 절반 정도 반반씩 내는 게 좀 합리적이지 않나 생각을 하긴 하는데 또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남자분이 좀 많이 내는 게 그게 바로 여자를 더 마음에 들어 한다는 표시다. 그래서 <laughs> 적극적으로 데이트 비용을 낸다면 남자가 여자를 많이 마음에 들어 하는 표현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정말인가요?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laughs> 그리고 어떤 유튜버님이 그러셨는데 남자가 적극적으로 뭔가를 사주려고 할 때 그걸 받는 게 좋다라고 하시더라고요. 많이 투자를 이끌어내면 그 투자한 것이 아까워서라도 더 마음에 준다고 그랬나? 그런 표현 하셨던 것 같은데 정말 데이트 비용은 누가 더 많이 내느냐 참 결정하기 어렵지만 지혜롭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 예를 들어서 소개팅이나 이런 만남 같은 걸 했을 때 오히려 남자분이 많이 내려고 하면 미안하기도 하고 사실 상대방이 마음에 들면 다음번에 내가 또 <laughs> 내면 되지만 만약에 마음에 안 든 경우는 저도 거의 5대5를 내려고 합니다. 다시 안 만날 거니까 그때 확실하게 이제 미안한 일을 안 만들려고 하는 거죠. 근데 또 이거를 또 상대방이 센스 있다라고 생각하고 오해해주면 참 곤란하겠네요. 너의 등을 여자친구에게 보이지 마라. 남녀가 만나고 데이트하고 헤어질 때 잘 들어가라고 이렇게 애틋하게 인사를 하잖아요. 잘 가 이러면서. 근데 시야에서 이제 여자친구 사라지기 전에 먼저 등을 들리고 사라지지 말고 여자친구가 완전하게 멀리 빠이빠이를 한 다음에 뒤돌아서 가라고 하십니다. 이 얘기를 들으니까 저도 그랬던 적이 있는 것 같긴 하네요. 이렇게 만남을 가지고 헤어질 때 난 아쉬운 마음에 뒤돌았는데 그 사람은 이미 뒤돌아서 가서 없거나 안 보이면 뭔가 이게 섭섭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은 꼭 여자친구랑 헤어질 때 등을 보여주지 마시고 멀리 멀리 사라져서 안 보일 때까지 손을 흔들어 주세요. <laughs> 그럼 점수를 딸 수 있다라고 하네요. 활용점정이라고 표현하셨어요. 정말 데이트 잘하고 재밌게 놀고 헤어졌을 때 정말 마지막 모습까지도 예쁘게 헤어지는 모습 보여주면 정말 완벽하다라고 표현해 주셨네요. 데이트 신청할 때 대학생이라면 이런 멘트를 날려보래요. 평소에 인사만 하는 사이라면 내가 모르는 게 좀 있는데 도와줄 수 있겠어? 라고 하면서 상대방이 도움을 요청하면 사람들의 심리가 이제 거절하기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이제 어떤 공부하는데 어려움이 있다라고 하면서 부담 없이 도움을 요청을 해보라고 하네요. 가벼운 부탁이라면 거절하기 어려워서 도와줄 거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몇 가지 물어본 다음에 너무 고마워. 너가 가르쳐주니까 교수님한테 배우는 것보다 훨씬 이해가 빠르네. 공부할 때는 속이 든든해야지. 이러면서 먹을 걸 사주라고 하네요. 그죠? 먹으면서 친해진 게 참 좋죠. 동아리 후배를 좋아했던 친구분이 계셨대요. 그래서 단둘이 만나서 데이트할 기회가 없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했을 때 이런 조언을 해줬다고 합니다. 이제 학교랑 이제 집이 서로 떨어져 있었는데 주말에는 집을 갔었나 봐요. 그래서 집에 갈 때 같이 기차 타러 가자 들어가면서 기차 타러 가는 길에 내가 택시는 내가 낼게 라고 하면서 자연스럽게 서로 이제 교통비도 아끼고 같이 기차역까지 간 다음에 거기서 가볍게 식사도 나누고 기차 안에서도 가볍게 얘기를 나누면서 서로 친해질 수 있는 시간을 먼저 가지라고 조언을 해드렸대요. 애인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은 연애를 하다 보면 이제 기념일이나 생일 같은 걸 챙기잖아요. 근데 가장 중요한 생일은 잘 챙기라고 조언을 해주셨어요. 추천하는 코스는 오후에 만난다면 공연 관람, 뮤지컬이나 콘서트를 보고 근사한 레스토랑에서 식사한 후에 마지막으로 선물을 주는 것이 좋다라고 하십니다. 평범한 것 같지만 이 정도 코스면 그녀의 마음을 사로잡기 충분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자친구 선물을 주면서 어머니 선물도 같이 해보라고 하시네요. 그리고 어머니 선물로는 홍삼을 주면서 우리 예쁜 누구 낳아줘서 고맙습니다라고 쪽지를 써서 선물 이제 헤어질 때 선물 전달하면서 거기에 있는 홍삼은 어머니 거라고 하면서 전달해 달라고 부탁하라고 하네요. 그러면 엄마까지 챙겨주는 예쁜 마음 때문에 점수를 잘 딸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크리스마스 날 또 이제 특별하게 연인들이 많이 시간을 보내는데 큰 선물이 아니더라도 같이 백화점 가서 필요한 물건 있으면 골라주면서 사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하십니다. 근데 정말 생일은 정말 특별하다고 보통은 생일 생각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만약 상대방이 좀 성의 없는 대충 준비한 것 같은 그런 선물을 주면 많이 실망하게 되는 것 같아요. 친구 관계도 그렇고 연인 관계도 그렇고. 그래서 정말 소중한 사람이라면 생일 정도는 특별하게 챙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예전에 케이크 쿠폰만 보냈던 남자친구가 있었는데요.
솔직히 굉장히 실망했어요. <laughs> 네. 못 버는 사람도 아니고 여유가 있는 분이었는데도 그렇게 좀 생일을 성의 없게 보내시는 걸 보고 그 사람이 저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가늠할 수 있겠더라고요. 사실 그분에게 주려고 선물을 되게 좋은 걸 해주고 싶어서 제가 장바구니에 선물 담아놨었거든요. 근데 저에게 그런 선물을 주는 상대를 보고 너무 실망해서 저는 선물 안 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자연스럽게 마음이 멀어지더라고요. 이게 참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정말 좋아하는 상대고 깊이 오래오래 만나고 싶은 분이라면 생일은 특별하게 잘 챙겨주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평상시에도 사소하게 선물을 서로 주고받을 수는 있는데 그래도 생일이라면은 챙겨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제대로 잘 챙겨주는, 남들보다는 잘 챙겨줘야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신경 써주세요. 네, 큰 건 아니더라도 성의가 있다는 게 느껴져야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술집이나 여행을 가서나 커피숍 가서나 여러분의 이상형이 딱 나타날 수 있잖아요. <laughs> 그랬을 때 어떤 멘트로 말을 거는 게 좋을지 예시가 있어요. 많이 망설였는데 당신과 이야기 좀 나누고 싶어요 라고 얘기하면 성공률이 이렇게 높다고 합니다. 이걸로 실험을 해본 심리학자가 있다는데 이 멘트를 했을 경우에 81%는 성공했대요. 여자들이 대화에 응해줬다고 합니다. 그리고 식당 같은 데 갔을 때 마음에 드는 이성을 발견했을 때 또 말을 걸고 싶을 수 있잖아요. 그때는 이런 멘트가 좋대요. 제가 이 가게는 처음인데요. 추천해줄 만한 메뉴가 있으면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했을 때 성공 확률이 60% 넘었다고 합니다. 아마 가벼운 부탁을 요청하는 거랑 비슷한 내용인 것 같긴 한데 어쨌거나 대화를 이어갈 수 있는 주제가 있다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계속 대화를 이어갈 수 있도록 메뉴를 물어보고 감사를 표현하고 아마 만약에 식사가 다 끝나면 가볍게 차를 마시자라든지 그러면서 이어가보라는 뜻 아닐까 싶습니다. 첫 데이트 때 신경을 서로 이제 많이 쓰고 나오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여자분들은 남자분이 입은 옷이나 가방, 신발, 헤어스타일, 마시는 커피 종류, 말투, 행동, 심지어는 휴대폰 액세서리 하나하나까지 그의 특징과 성격을 진단하려고 한다고 하네요. 왜냐하면 첫 만남에 이 사람이 어떤지 빨리 파악해서 계속 만날지 말지를 결정해야 되니까 더 예의주시하게 되는 것 같기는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준비를 많이 해야 되고 특히 첫 데이트 때 데이트할 때 절대 금기어가 있는데요. 우리 이제 뭐 할까요? 라는 말이래요. 그러니까 여자한테 이런 질문하지 마시고 맛집 몇 가지는 골라서 오시면서 내가 맛있는 초밥집 그리고 맛있는 스테이크집 알아놨는데 어떤 걸 드시고 싶으세요? 라고 하면서 선택할 수 있게 도와주라고 하네요. 첫 만남에서 커피숍에 많이 가잖아요. 그럴 때 커피만 시키지 말고 케이크 같은 거, 조각 케이크를 시키라고 하네요. 그 이유는 이제 얘기하다가 서로 대화 소재가 떨어지거나 조금 불편해질 때 케이크를 먹는 거죠. <laughs> 그리고 케이크 주문, 그 커피랑 케이크 주문할 때 쿠키 같은 것도 하나 더 주문하면서 여자분 가방 속에 넣어주면서 이건 회사 가서 먹으세요 라고 하면 좋대요. 그러면 나중에 회사 가서 그 쿠키 먹을 때 생각할 수 있다라고 하네요, 남자분을. <laughs> 그리고 이제 가볍게 커피숍에서 대화 나누고 밥 먹으러 갈 때는 절대 우리 이제 뭐 할까요? 라고 묻지 말고 남자분이 어느 정도는 좋은 가게를 찾아서 맛있는 초밥집이랑 어떤 레스토랑 찾아놨는데 둘 중에 어떤 거 드시고 싶으세요? 라고 하면서 고를 수 있게 도와주라고 합니다. 이런 준비를 하는 것 자체가 열심히 노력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마 그런 걸 어필해 보라고 하는 것 같아요. 만나기 전에 어느 정도 대화를 나눈 사이라면 정하고 만날 수도 있지만 정하지 않았다면 남자분이 좀 주도적으로 식당 정도는 알아보시는 거를 권해주시는 것 같아요. 마음에 안 드는 상대를 거절하는 방법. 직접 통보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만나서 얼굴을 보면서 단도직입적으로 <laughs> 당신은 제 스타일이 아닙니다 라고 말하는 방법으로 죄책감이나 미안한 감정을 느낄 수 있으나 가장 깔끔하다고 합니다. 두 번째, 단도직입적으로 말하기 좀 힘들면 제가 요즘 바빠서 연애할 시간이 없네요. 이런 식으로 돌려서 말하는 방법도 있대요. 근데 이런 방법은 희망 고문이라고 표현하셨습니다. 그죠? 상대방이 마음이 있는 경우면 기다리겠다고 할 수도 있잖아요. 네. 상대방이 그 말 진짜 믿고 있으면 그분한테도 희망 고문이 될 수 있는 좀 단점이 되겠네요. 그리고 상대가 알아서 포기하게 만드는 방법 역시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같이 만나서 상대방이 싫어하는 행동이나 말을 하거나 <laughs> 시계를 자주 보거나 상대방을 신경 쓰지도 않고 친구랑 통화를 30분씩이나 하라고 하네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또 많이 쓰는 방법이 잠수 타는 방법인데 연락을 끊어버리는 방법이라고 하네요. 좀 매너가 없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상대방을 거절하는 방법으로 이런 방법들을 많이 쓴다고 하는데 그냥 깔끔한 건 제 스타일이 아니네요 라고 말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요즘에는 둘러서 말해도 상대방이 대부분은 알 것 같긴 한데 싫어하는 행동을 하는 건 좋은 방법이 아닌 것 같아요. 매너 있게 자신의 의사를 표현해 보도록 합시다.